웬 에헴이야. 바빴어 오늘? 바빴어?
못하는 거 아니야? 화요일 저녁에.
이것도 좀 먹어. 질려?
응.
뭘 질려? 한 번밖에 더 먹었어?
참치만 넣거나 햄은 안 부셨으면 좋겠어.
아, 진짜 까다로워.
야, 햄은 스팸으로 넣어. 리챔 맛이 없어.
어떻게 알았어? 리챔 이거?
아, 맛이 달라.
와, 모를 줄 알았는데. 내가 했지만 파는 맛 같아. 아, 근데 맛있다, 국물, 그치? 내가 했는데 맛있어. 저 오늘 면접 보고 왔습니다. 12시쯤 면접을 보고 집에 와서 점심을 먹고, 아니, 면접 보기 한 2시간 전인가? 그때 밥을 한 대접을 먹고 나갔거든요. 근데 집에 왔는데 또 배가 고픈 거예요.
긴장을 했어서 그런지. 그래서 또 한 대접을 먹고 밥을 TV를 좀 보다가 카메라를 켰습니다. 면접은 잘 본 것 같아요. 뭐 특별하게 대답을 못한 질문도 없었고 분위기가 좀 편했거든요. 그냥 카페에서 1대1로 면접을 봐가지고 물어보시는 거 대답 잘하고 저도 궁금한 거 여쭤보고 이렇게 잘 치르고 왔습니다. 지금 4시인데 한 1시간 정도 책을 좀 보고 요즘 독서를 너무 안 해가지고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독서를 좀 하다가 저녁밥을 할 거예요.
이용. 가쁜 외식. 이 굉장히 경태랑 제가 좋아하는 삼겹살 집입니다. 이게 삼겹살, 부추, 청양고추, 쌈장 이렇게 넣어가지고 양파도 넣어주고 콩나물, 김치. 완벽해. 전 이렇게 약간 많이 쌈을 싸가지고 먹는 걸 좋아합니다. 이렇게 먹어야 맛있거든요. 입안에서 소용돌이를 칩니다.
누구랑 얘기하는 거야?
유튜브 찍어요.
<laughs>
<laughs> 어디 아픈 줄 알았어?
어. <laughs> 저 혼잣말 하길래.
마셔!
찌끄리야.
끼끄레.
축하하고 앞으로 가정 경제에 이바지를 하길 바래. 내 용돈도 좀 주고. 알겠지?
저 아직 별거 안 나왔어요. 안에 치즈를 넣어주시기 때문에 맛있어요. 나 한 입만.
뭐 아재 같다며?
아재 같아. 나도 알아. 상큼한 이맘때 먹자. 알도 상큼하지.
Hi.
물기 안 짰다. 오늘의 도시락.
Bye.
잘 갔다 와. 운전 조심하고. 한숨을 빼시네. <laughs> 어.
Bye.
아침부터 끓여놓으신 거예요, 이거?
운동 끝나고 집에 갑니다. 결혼하고 나서 무방비 상태로 막 먹고 놀고 했더니 <clears throat> 4kg가 찐 거예요. 왜 이렇게 살이 잘 찔까요? 그래서 또 헬스장을 등록을 했어요. 양구군에서 운영하는 체육관인데 한 달에 25,000원밖에 안 해요. 좋죠. 오늘은 그래도 1시간 유산소 하고 근력 운동은 너무 하기 귀찮아가지고 미루고 나왔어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. 제가 주사 피부염을 지금 앓고 있어요. 앓고 있는 게 맞나? <laughs> 주사 피부염이라는 피부질환을 작년 한 6월쯤인 것 같아요. 6월, 7월? 그때부터 지금 좀 고생을 하고 있는데 처음에 봄에서 여름 넘어갈 때 갑자기 확 더워졌었는데 어느 날 얼굴이 좀 빨간 거예요, 이렇게. 그래서 화장품을 좀 뭐 진정 뭐 이런 걸 좀 바꿨어요. 바꿨는데 특별히 효과는 못 보고 좀 심해졌어요. 근데 아, 뭐 괜찮아지겠지 했거든요. 왜냐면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30살까지 무슨 이런 피부 때문에 제가 고생을 할 거라고 생각을 진짜 못했어요. 그래서 그냥 별거 아니라고 생각을 했죠. 근데 이제 그게 문제였던 거예요. <laughs> 검색을 하니까 이게 초기에 좀 잘 잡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냥 초기를 그냥 그렇게 보냈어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작년 11월에 결혼을 했는데 결혼식 날 이제 피부 화장을 좀 두껍게 하게 되면서 그때부터 이제 막 난리가 난 거예요. 지금까지. 지금 2월 28일이거든요. 너무 스트레스고 잘 못 돌아다니겠고 처음에는 이제 막 컨실러 같은 걸 이렇게 막 하고 이제 좀 화장을 하고 다녔는데 그게 더 너무 안 좋아지는 게 만든 것 같더라고요. 요새 화장을 거의 안 하고 다니고 있어요. 그렇다 보니까 이제 뭐 브이로그를 이제 뭐 카메라 앞에 이렇게 찍는 것도 사실은 조금 좀 힘들고 그래서 이제 좀 안 찍었던 것 같아요. 찍을 의욕이 안 생기더라고요. 근데 이제 생각을 해봤어요. 아 그래, 어차피 이것도 집에 나니까 주사 피부염의 극복기를 좀 이제 <laughs> 남겨보자. 어쨌든 제 공간이니까 시간을 좀 길게 두고 치료를 해보려고 합니다. 피부과를 다녀왔는데 주사 맞고 이제 연고 주셔서 연고 바르고 약 먹고 이러면 또 엄청 가라앉더라고요. 근데 또 나더라고요. 검색을 해서 유명한 그런 것들을 찾아서 조금 바르기 시작하면서 조금 가라앉고 심해지고 가라앉다 심해지고 반복하고 있습니다. 일단 제가 쓰는 스킨부터 지금 이거 산지 얼마 안 됐는데 이거 전까지는 이제 마데카소사이드 그 메디힐에서 나온 그 패드 있죠. 그거 썼었어요. 그동안 썼는데도 특별히 효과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셀퓨전씨가 좀 좋다고 괜찮다고 해가지고 지금 쓴 지 며칠 안 됐어요. 처음에 바이오더마를 썼었는데 좋긴 한데 뭔가 이거보다 더 좋은 장벽크림을 찾아봐야겠다 싶어서 검색을 했더니 닥터알파 크림. 그래서 요거는 이제 스킨팩 하고 나서 바로 얹어줍니다. 수시로 발라주라고 하더라고요. 뭐 초기에 <laughs> 출연하고 싶으세요?
아니?
<laughs> 초기에는 그 연고 많이 쓴다고 하시더라고요. 뭐였지? 비판텐 연고 많이 쓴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좀 뒤늦게 혹해가지고 사봤거든요. 근데 저는 효과 못 봤어요. 저는 이미 지금 너무 만성으로 진행이 됐나 봐요. 어떡하죠? 아, 어떡하죠? 그러니까 왜 그랬니, 제가 다친 일이죠 뭐. 이거 겪고 나서 서치를 미친 듯이 하거든요. 스킨 로션, 뭐 스킨 크림 그렇게 가볍게 바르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이 제로이드 크림도 많이 쓰시더라고요. 요거는 그 제가 그 친한 언니가 사가지고 보내줬거든요. 제가 너무 피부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하니까 감동이죠. 고맙습니다, 언니. 제로이드는 그 이 닥터 알파보다 살짝 가벼워요. 수시로 두 가지를 이제 번갈아가면서 사용하고 있어요.
그리고 하얘진 효과도 괜찮고 이 바르는 텍스처라고 하나요? 되게 좋아요. 순하고 그리고 또 잘 지워지고. 그리고 비비는 제가 이걸 사놓고서 아직 화장을 안 해봤는데 셀퓨전씨 비비를 샀거든요. 이거 괜찮다고 하길래 이제 발라보려고 합니다. 한번 써보고 또 후기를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클렌징. 원래 크림을 쓰다가 자극이 되는 게 정말 안 좋다고 해서 밀크로 바꿨습니다. 닥터트럽 스킨 리터닝 클렌징 밀크. 미끄덩거리는 느낌이 원래 저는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그 미끄덩거리는 느낌 때문에 이제 좀 촉촉한 게 오래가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좀 건조한 거에 최악이라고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클렌징 폼은 지금 이 뉴트로지나 이거 화장했을 때는 이제 이거 쓰고 있고 화장 안 했을 때는 토리든 거 쓰고 있어요. 이렇게 올라온 게 또 한 3일 정도 됐거든요. 제가 결혼하기 전에 한약을 좀 먹었었거든요. 한의원을 한번 가볼까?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진료를 받고 한약을 처방받았습니다. 다음 주 수요일쯤 올 것 같아요. 그때부터 운동, 식단, 한약, 술 끊고 그렇게 해서 조금 빡세게 관리를 해보려고 합니다. 뭔가 새 직장 가는데, 새 직장 출근을 하는데 막 갔는데 피부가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. 잘 이겨내 보겠습니다. 화이팅!
나는 퇴근합니다. 모두 안녕히 계세요.